이제 지금 우리가 몇 장입니까? 8장부터 13장까지 인행사에서 뭐 심리학 쪽에서는 발달 심리학이라 그러는데 우리는 그렇게만을 보는 건 아니고 이제 전생의 시기별, 영역별 발달 내용들을 봐왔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부터 한 10분, 15분 이렇게 좀 볼 건데요. 요 표는요, 여러분들 다운해서 꼭 보시기를 권해요. 다른 표들은 여러분들 판단하시라고 하는데 이거는 권하는 게 일단은 누구라도 내용이 너무나 많고 그 다음에 어느 시기에 어떤 특징을 외운 것 같아도 전체를 보면 또 흔들려요. 그래서 그것들을 두 장이 아니라 좀 쪽수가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쪽으로 정리해 드렸어요. 그래서 전생의 시기별 영역별 발달 내용 종합표입니다. 제가 설명을 하진 않고요. 이 표가 갖는 유용성을 알려드리는 정도만 갈게요. 자, 이 표는요. 태아기, 영유아기, 학령기, 아동기, 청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 우리가 지금 배웠죠. 그리고 이 시기는 또 영유아기는 영아기, 걸음마기 이렇게 나눴고 우리가 걸음마기하고 학년전기는 유아기라고도 말한다. 이렇게 해서 요 시기들을 나눴는데 태아기부터 노년기까지 첫 번째 연령 구분은 어떻게 하나 해서 연령 구분 넣어드렸고요. 이건 여러분 보시고요. 여기가 아주 중요해요. 아까 우리가 계속 문제 때마다 어떤 팁을 줬어요. 각 시기 연령별 학자들의 발달 이론을 연결한 문제가 요즘 중요하게 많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거예요. 그래서 아까 각 단계별 특징도 뭐죠? 이 시기를 누구는 뭐라고 말했고 누구는 뭐라고 말했고 그랬잖아요. 그걸 한눈에 보게 넣어드린 거예요. 자, 볼게요. 프로이드는 영아기를 구강기, 에릭슨은 신뢰대 불신, 피아제는 감각운동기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가면 프로이드는 구강기, 학문기, 남근기, 잠복기, 생식기, 에릭슨은 뭐뭐 대 뭐뭐해서 8단계까지 나와 있는데 우리가 공부하기 좋게 영아기를 누구는 뭐라고 누구는 뭐라고, 또 여기 청소년기라면 어떻게 돼요? 프로이드는 생식기, 에릭슨은 정체감 대 정체감 혼란, 피아제는 형식적 조작기, 도덕성은 자율적 도덕성, 콜버그는 이 시기는 인습 수준, 그러니까 인습 수준의 도덕성으로 옮겨오고 후인습은 극히 소수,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요.
여러분이 옆으로 각 학자를 아는 것뿐만 아니라 각 학자의 단계를 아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시기를 어떤 학자들은 뭐라고 했는지를 동시에 볼 수 있게 정리했거든요. 이 표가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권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첫 장의 끝에 넣어드린 건 뭐냐면 그 시기마다 붙여지는 특유한 명칭들이 있었죠. 그것들을 좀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영아기는 우리가 1차 성징기, 제1 성장급등기 했잖아요. 근데 우리 공부하다 보니까 이때가 최초의 양가감정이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 같이 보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면 예컨대 보세요. 1차 성징은 이렇게 봐야 청소년기가 2차 성징인 거 알겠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우리가 걸음마기 2, 4세 때를 제1의 반항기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시면 제2의 반항기는 청소년기죠. 그러니까 표가 횡으로 펼쳐졌기 때문에 동시에 볼 수 있는 힘들이 있고 여긴가 저긴가 헷갈렸던 것들을 그냥 위치매김을 딱딱 해드린 거예요. 그 유용성을 가져가시라는 거죠. 여기 하나만 더 볼게요. 최초의 양가감정은 우리가 영아기라고 했잖아요. 주 양육자에 대한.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게 청년기의 양가감정이었죠. 이런 식으로 이 표는 그 부분들을 도와주고 있으니까 활용을 하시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장년기도 불려지는 명칭이 많죠. 이런 것도 좀 같이 보고요. 제가 일일이 읽지는 않고요. 아, 표가 갖는 유용성이 뭔가 이것들을 좀 가져가셨으면 하는 거예요. 그거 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걸 보냐면 시기별 주요 이론, 그러니까 우리 교재에서 각 시기마다 어떤 이론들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시기별로 중요한 이론들이 뭔가 제목들을 좀 볼게요. 일단 꼭 알아야 되는 이론들이죠. 그 중요한 내용. 태아기는 우리가 유전 요인에 의한 태아기 주요 장애 내용들 아셔야 돼요. 그래서 뭐 터너 증후군, 클라인펠터 증후군 뭐 있잖아요. 이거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아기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반사운동들이 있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원시 반사도 있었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반사운동 이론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피아제는 이때 감각운동. 그 다음에 이때 영아기는 애착 너무나 중요하다 그랬죠. 애착 발달 이론. 그래서 그런 것들 뉴만과 뉴만의 애착 발달 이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아기로 말할 때 우리가 걸음마기하고 학년전기 이렇게 해갖고 전조작기 전기와 후기로 나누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요때에 이제 피아제의 인지 발달, 전조작기 전후기의 특징, 콜버그의 전인습적 수준 매칭해야죠. 그러니까 도덕 발달 이론이라 그래도 그 단계가 어떤 이론이 매칭이 되나.
그 다음에 아동기는 피아제 인지 중에 구체적 조작기, 콜버그의 인습적 수준, 10세를 기준으로 전인습에서 인습으로 넘어가잖아요. 이런 것들. 청소년기는 형식적 조작기, 콜버그의 이제 도덕성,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마르시아의 자아정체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아기의 애착, 뭐, 그 다음에 뭐, 피아제는 전체에서 다 중요해요. 피아제는. 일단 피아제는 다 중요하다. 첫 번째. 피아제, 여기 피아제, 피아제 계속 나오죠. 그 다음에 각각으로 뭐 애착이라거나 마르시아. 여기 애착에서는 뭐 낯선 상황 실험도 조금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년기에 11회, 이번 19회 때는 하비거스트 나왔는데 나머지도 좀 보시고요. 장년기에 아까 폐계 중년기 네 가지 특성, 뭐뭐 대 뭐뭐 이런 것들. 융의 개성화 이론 너무 중요하고요. 노년기는 이제 폐기, 장년기에 4개, 노년기 3개 한 것도 중요하고, 노화 이론, 분리 이론, 활동 이론 뭐 있었고, 큐블러로스 말할 것도 없죠. 이쯤 돼서 웨스트버그가 한번 나오려나라는 생각도 잠깐 해봤고요. 일단 큐블러로스는 반드시 암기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는 영역별 발달로 한번 정리를 해드렸거든요. 영역별 하면 우리가 신체적, 뭐, 정서적, 도덕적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들인데요. 얘가 제가 다 읽진 않아요. 일단은 신체 발달에서는 여러분들이 태아기 때 유전 요인 장애하고요. 임신기간 구분 뭐 이런 것들 너무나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뭐 태아기 검사에 뭐 여러 검사 있었잖아요. 초음파, 융모 생체막 뭐 이런 것들 좀 보시고요. 신체 발달에서는 지금 여기 디테일하게 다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영아기 때는 젖니가 모두 나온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학년전기 가면 유치가 모두 빠지고 뭐 영구치는 아직 안 나온다 뭐 이런 말들 나오고, 아동기로 되면 젖니가 영구치로 바뀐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그냥 넘기면서 보면 놓쳐요. 예. 그 말이 어디 있었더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보면 흐름이 보이시죠? 예. 그러니까 결국 이 표는 그런 부분들을 흔들리는 걸 조금 꽉 잡자라는 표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조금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내용들, 뭐 여기는 신체니까 1차 성징, 2차 성징도 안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가져가시고요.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청년기는 뭐라 그랬어요? 건강의 육체적인 어떤 신체 상태의 최고조라 그랬잖아요. 여기 최고조 피크 찍고 그다음부터 이제 떨어지잖아요. 예, 이런 부분들도 같이 보시고요. 아까 중년기가 그 뭐예요? 질병 사망률 높다라는 거, 이것도 좀 기억을 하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지발달 좀 보시면 피아제 인지발달 뭐 여긴 너무너무 중요해요. 영아기 감각운동기, 그 다음에 걸음마기, 전조작기 초기, 학년전기 후기 해서 요 두 개를 유아기라고 부르고, 전조작기는 이렇게 2세, 4세, 그 다음에 4세, 6세에서 나눠진다 그랬고, 구체적 조작기, 아동은, 청소년은 형식적 조작기, 뒤에는 이제 형식적 조작기로 본다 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매 단계마다 표로 해드렸잖아요. 요 차이들, 구체적 조작기와 형식적 조작기를 비교할 수 있나, 전조작기와 구체적 조작기를 비교할 수 있나, 문제 밭이에요. 반드시 아셔야 돼요. 예, 그것들 좀 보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가 형식적 조작기 연장으로 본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이런 것들 중요하잖아요. 장년기는 인지변화에 대한 상반된 견해가 있다. 그 다음에 노년기에도 인지에 대한 의견은 이견이 여러 가지가 있다. 요런 사실 그 자체가 중요한 거지, 만약에 단언하는 문장이 나온다. 장년기의 인지는 뭐 저하되며 이렇게 단언하는 문장이 나오면 그렇게 보기 힘들다라는 거죠. 그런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유동적 지능하고 결정적 지능이 계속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개념 헷갈리니까 시험에 많이 나오더라. 그런 것들을 꽉 잡으셔야 되고요. 언어는 특별히 이제 우리가 요 시기를 언어가 이제 말 그대로 애들이 아주 확장이 되는 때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로 요 시기에 애들이 어떻게 발달하는지 영아기, 유아기 요때, 그래서 4, 5개월 옹알이, 1년 되면 단어 사용, 2세 되면 언어 사고 별개로 존재 뭐 하고, 1년 반이 되면 두 단어 결합, 2세 되면 어휘수 300개 정도, 24개월 되면 문장, 이런 것. 이런 것들 왜요? 우리가 발달 이정표를 알아야 우리 애가 좀 늦어서요 할 때 조금 늦트는 정도로 봐야 되는지, 조금 어때요? 조기 도움을 드려야 되는지, 우리 안에 발달 이정표가 있어야 그거를 도움을 줘야 되는 타이밍을 정확히 아니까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정서적 발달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여기 영아기 때는 아이의 그 정서 분화에서 울음 뭐 이런 것들 되게 정확히 알아야 되고, 무엇보다도 낯가림과 분리불안, 낯가림이 5개월, 분리불안이 9개월에서 낯가림이 좀 먼저 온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정서 발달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놀이의 흐름을 좀 보셔야 돼요. 우리가 전조작기 초기에 가상놀이, 상상놀이에서 그 다음에 과도기적 놀이, 중간 단계로 집단놀이, 그 다음에 이제 룰을 알고 뭐 경쟁도 하고 심판도 있고 하는 단체놀이. 예, 그래서 이런 놀이의 흐름도 이렇게 볼 때 정확히 보여요. 예, 그래서 자꾸자꾸 그것들을 보셔야 돼요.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에 넣어드린 것들은 뭐 예컨대 아동기는 자기 개념, 자아존중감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 잡으셔야 되고요. 청소년기는 여기에서 이제 특별히 정서에서 마르시아의 자아정체감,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유예 이런 것들, 심리적 이유기 이런 걸 꼭 잡으셔야 되고요. 청년기는 부모로부터의 독립, 직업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장년기, 노년기, 특히 이제 장년기의 빈둥지 증후군이라거나 뭐 이런 것들, 노년기의 역할과 관련 부분 이런 것들은 또 관심 있게 보셔야죠.
그 다음에 이제 성발달과 관련돼서도요, 이제 여러분들이 걸음마기부터 해서 성정체감 형성이 시작되죠. 그래서 자신의 성, 나는 남자야 여자야 어렴풋이 구분을 하죠. 그 다음에는 어때요? 학년전기 4세, 6세 이때 되면 애들이 성항상성, 성이라는 건 한 번 정해지면 바뀌지 않아. 이런 것들을 알고요. 성 안정감도 갖게 되죠. 남자는 커서 남자가 되고 여자는 커서 여자가 되고 뭐 이런 것. 그 다음에 아동기에는 성역할 행동 습득, 어떤 문화적인 어떤 성역할과 관련된 것들을 아이들이 꾸준히 알게 되고, 청소년기에 이게 더 심화가 되다가 청년기에 되면 아까 성정체감 확립, 성정체감 확립이 뭔가 얘기하면서 성적 사회화, 그 성에게 기대되어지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여기서 확고히 하는 단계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거까지. 그래서 여기에 비슷한 말, 성정체감, 성항상성, 성안정성, 뭐 성적 사회화, 뭐 이런 말들을 정확히 잡으셔야 돼요. 예, 그런 것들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성격 발달에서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제가 프로이드하고 에릭슨으로 정리해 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프로이드에서 우리가 배울 때 구강기, 학문기 뭐 배울 때 구강 수동적 성격, 구강 공격적 성격에서 어느 시기에 너무 만족하거나 과다하게 아니면 너무 결핍되면 이게 성격으로 연결된다 해서 학문 공격 뭐 이런 거 배우셨잖아요. 이런 거 조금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자 도덕성은 말 그대로 언제 중요한 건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뭐 또 하나 중요하게 본 건 에릭슨으로 봤어요. 왜냐하면 뭐뭐 대 뭐뭐에서 무엇을 성취하느냐에 따라서 희망적, 긍정적 특질과 부정적 특질이 나눠지고 이건 성격하고 연결돼서 그 부분으로 봤고요. 무엇보다도 성격과 관련돼서 프로이드와 에릭슨 말고 꼭 알아야 되는 건 장년기의 융의 성격 발달이 다시 한번 원형들이 재구조화한다고 한 개성화의 과정. 이때 페르소나, 음영, 아니마, 아니무스가 한번 변화한다 그랬죠. 요것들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노년기의 성격은 우리 교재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뭐가 증가하고 뭐가 감소하고 뭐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그래서 내향성, 수동성, 조심성, 경직성, 우울성, 의존성 뭐 이런 것들 증가한다. 이런 것들 정확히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도덕성 발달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언제부터 얘기를 하냐면 이제 도덕성 발달에서는 프로이트에 갖고 이제 도덕성 초자 발달하는 시기. 그래서 남근기에 아이들이 동성애 뭐 남아라면 아버지를 동일시하면서 아버지의 어떤 규범들을 가져오면서 초자아가 발달한다 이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피아제는 타율, 벌 받을까봐 무서워서 이러다가 그 다음에 자율이 온다 그랬는데 먼저 나타나는 건 타율. 콜버그 전인습도 마찬가지로 결과가 중요하고 벌 받을까봐. 그러다가 이제 아동기에 오면 어떻게 돼요? 피아제의 자율과 타율이 막 과도기로 있다가 10세 기준으로 자율로 오고, 콜버그의 10세 기준의 인습, 전인습에서 인습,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기 가면 자율성 자리 잡고, 청소년기에는 인습이 유지되면서 소수의 후인습까지 아주 높은 도덕성까지 나타나는, 그래서 요것들까지 도덕성만으로도 시험 문제가 제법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 표는 연속선상의 변화를 찾아내는 게 여러분들이 중요하고, 표를 통해서 위치를 안정화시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사회복지 실천인데요. 여기는 그 시기에 주로 이제 어떤 실천을 하나. 물론 사회복지사의 개입은요, 직간접 실천을 다 해요. 근데 그 시기에 포커스. 그래서 태아기 때 태아 관리, 낙태 불임, 영아기 때 애착, 이거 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유아기와 관련해 갖고 이제 우리가 보는 게 부모의 양육 태도, 이것들을 이제 많이 부모력을 가질 수 있게 도와줘라, 이런 얘기들 했고요. 이때 이제 우리가 자폐 장애 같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좀 조기에 발견할 수 있게끔 뭐 이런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년 전기에 해당하는 유아기에 이제 지적 장애 얘기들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동기에서 아이들이 자기 개념, 셀프 컨셉이 아주 중요한 때니까 부정적 자기 개념이 건강하게 바뀌도록 도와주고, 아이들이 학교 공포나 이런 부분들 도와줘라 했고요. 청소년기는 조금 우리의 내용, 만약에 실천 내용과 관련돼서 문제가 나온다면 이걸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이 청소년기하고 노년기가 문제로 나올 가능성은 훨씬 높아요. 예. 그래서 청소년기에 우리가 아이들이 신체 이미지와 관련된 문제들, 섭식장애라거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자아정체감, 그 다음에 비행, 그 다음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나라 특유의 입시 경쟁, 뭐 정신건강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청년기의 친밀감, 그 다음에 장년기에 이제 무엇보다도 개성화, 가족의 체니 장년기 위기 다뤄주고, 노년기에는 이제 우리가 죽음에 대한 태도 해갖고 이 부분 뭐 그런 것들하고, 노년기는 이 우리가 아까 노인의 사고, 오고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이런 부분이 좀 응용돼서 문제로 충분히 나올 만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봤습니다. 표가 한 5쪽 되는데요. 표 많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쯤에서는 한번 강의를 다 들으셨다면 제 생각에는 강의를 다 들으신 이 상태에서 표를 진득히 여러분 안에 이미지로 연상될 수 있게 공부를 하시고, 강의는 한번 들었으니까 강의를 연결해서 생각하면서, 그래서 표가 안정화되게끔 하시고 나중에 한 번 더 책을 보는 그런 방법들이 훨씬 더 학습의 효율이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